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한잔 하시죠.
반갑습니다.
여기는 전포동 회란이라는 곳인데 가을이니까 입추 이제 살짝 지났잖아. 전어지. 전어가 너무 땡겨가지고 우연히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런 곳이 있더라고. 나중에 전어가 나오면 알겠지만은 전어를 되게 다양한 모양으로 썰어 주시거든. 근데 이런 곳이 또 망미동에 일미횟집이라고 비슷한 횟집이 있는데 거기는 또 친한 유튜버 하랭님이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저는 오늘 이쪽 횟집을 한번 잘 소개해 보겠습니다.
집 나간 며느리가 돌아오게 만드는 가을전어.
음, 음. 근데 일단 며느리가 있어야 돌아오지 않을까요? 며느리 찾습니다. 이 친구 내 동생 며느리 찾습니다.
며느리 찾습니다. <laughs>
<laughs> 기본차는 횟집 치고는 좀 심플한 편. 비엔나, 어묵볶음, 연근, 전, 전어 조림? 요건 좀 특이하다. 전어 조림은 처음 봤네. 한잔 하시죠.
젖어서 드시면 돼요.
아, 전어 내장. 전어 내장에다 참기름 뿌려놨다. 고소한 향이
오,
이거 진짜 싱싱한 거 못 먹거든요.
확 오르거든. 요거는 저도 처음 보거든요. 약간 간 같은 느낌도 있는데
식감은 근데 간이랑 또 완전 다르고 쌉쌀하니 고소하니.
사각사각거린다 살짝.
네, 네.
어, 특이하다. 여기는 가게에 강아지가 있더라고. 요거는 뭐 참고사항이지. 멍게젓갈?
멍게 젓갈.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는 데 가면은.
숙성해가지고 바로 무치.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이거 밥에 비벼 너무 맛있고 그냥 먹어도 술안주인데, 와, 나 되게 오랜만에 먹네. 멍게젓갈입니다.
음.
완전 제 스타일, 완전 제가 좋아하는 맛. 멍게 쌉싸름인데 조금 더 짭짤하고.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지 안 좋아하는
시원하네, 맛있네.
아, 저 멍게젓갈 진짜 좋아하거든요.
껍데기 벗긴 거, 갈비살, 여기 안에는 채 썰은 거, 여기 동가리, 새꼬시.
네. 아, 비주얼이 진짜 화려하다. 이모 오늘, 오늘 조금 늦게 나온 편이에요?
아니 이게 여러 가지 껍데기 벗기니까 조금 늦어.
아. 아.
그냥 막 그냥 다른 데처럼 새꼬시하고 구만 뜨면 빨리 나오는데 껍데기 벗겨야 되고 칼 찔러야 되고 다 마무리에 정성을 막.
음, 음, 음. 아. 이게 나온 데 한 시간이 한 이십, 삼십 분 걸렸거든요. 요거는 꼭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우리 앞에 다른 테이블이 있었고 저기를 주고 여기로 왔지만은 적어도 전어에 소자 시켜도 이십, 삼십 분은 걸린다. 근데 걸린 만큼의 보람이 있는 것 같다. 되게 이쁘게 잘 썰리네.
어, 비주얼은
정말 너무 막 먹고 싶지만 딱.
아유, 한잔 하시죠. 전어를 이렇게 길게 뜬 모습은 또 처음이거든요.
저희 꽃게탕 하나 주세요. 네. 저희가 세 명이 왔는데, 세 명이 와서 이제 소자 시키기는 좀 거시기 하니까, 이제 요 분이 앞에 있는데 맞은편 분이 전어를 잘 못 드셔가지고 사장님한테 저희가 소자 하나 시키고 탕 하나 주문을 하겠다.
그렇지?
그래서 이제 꽃게탕 이만 오천 원짜리 시켰습니다. 깻잎에 이렇게 길게 썬 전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내가 전어 맛있는 조합은 아는데.
길게 썬 전어에는 뼈가 없어서 요거는 먹기 편하네요. 그리고 되게 크게 먹는 느낌도 있고, 음, 길게 있으니까.
식감이 좋으니까. 어,
일부러 많이 주신 거 아니에요?
아니 원래 많아요.
진짜, 와, 진짜 많은데?
우리는 우리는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와.
음, 전어구이.
전어 구이예요?
와, 저도 보이다.
예? 예.
요거는 이제 원래 나오잖아요.
원래 안 줬는데.
아, 원래 안 줬는데.
예.
어, 그러면 전어구이,
저희 집 나가 며느리 돌아오라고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전어회 먹으면 줘요, 안 줘요?
우리 집에 돌아오라고. 원래는 안 줬는데 요즘에는 구워줘요.
아하, 있으면
있으면 구워줘.
어. 야, 근데,
혹시나 사장님이 전어구이 안 주면 꼭 주러 가세요. 줄 것 같아요.
야, 전어 사이즈가 좋은 사이즈야.
아유, 좋단께요.
와, 괜찮은 것 같다.
괜찮죠? 부산 사람이 봐도 괜찮죠? 다양하게 다채롭게 썰어준 것도 고마운데 칼질도 다 달라.
그러니까 나, 그러니까 그게 너무 재밌어.
이게 X자 같은 것도 있고 얇게 썬 것도 있고 뭐 새 뜬 거, 포 뜬 거.
식감이, 식감이 재밌어.
진짜 전어가 약간 시가라는 말이 있던데 지금도 계속 시가입니까?
취향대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전어는 항상 식감 아니야?
음, 그럼 우리가 오늘은 소자를 시켰는데 오늘 이거 얼마 칩니까? 육만 원. 전어는 이제 시가일 수가 있다. 이제 소자 기준 뭐 약간 뭐 육만 원 왔다 갔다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물차 삼십 년 경력. 그러니까 아침에 계속 삼천 번 왔다 갔다 하는 자체가 제가 별거 아니지만 전어구이 먹는 쇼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박수 칠 건 아니고요.
전어는 원래 대가리를 먹고 그 다음에 배를 뜯고 한, 한 입에 그냥 드시는데?
와,
그래.
두 입 뜨거워요.
음, 커, 커. 전어가 큰 편이야.
사이즈가 되게 큰 편이야.
음.
아까 얘기했잖아, 보자마자. 야, 이거 구이치고 되게 큰데?
서울 사람들 전어 먹는 거 알려드릴까요? 뼈 다 발라 먹어요.
나 그렇게 먹어.
<laughs> 살만 떠.
내가 노포스 집에서 전어구이를 먹었는데 그거는 한 입 다 들어갔거든. 근데 여기는 사이즈가 크네.
그렇지. 크네. 야, 사이즈 크다니까. 야, 보면 바로 알아야지.
가자, 가자. 전어구이 잘 먹다.
어이, 야, 잘 먹네. 멋있다.
일 년에 한 번 먹는 전어구이 쇼입니다. 꽃게탕이 이만 오천 원인데 나 이렇게 꽃게 많이 넣은 지 처음 본 것 같다. 잠시 이제 접시 담았는데도 두부도 있고 국물 자체는 시원한데 약간은 된장 베이스보다는 고춧가루의 칼칼한 느낌이 있어요. 한잔 합시다.
많네요. 전어가 생각보다 많네.
난 보자마자 많겠다 싶었는데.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아.
어, 물론 한 명이 이제 전어를 잘 못 먹어서 둘이서 먹고 있긴 한데 양이, 양이 많아요, 진짜로. 밑반찬이 필요가 없다. 메인 안주로 끝내는 곳들. 길게 포 뜬 전어가 껍질까지 벗겨서 정말 부드럽고 고소하고 대박입니다, 이거는.
고소합니다. 저게 대박인 것 같은데.
뭐가 한 네, 다섯 가지 종류가 있었잖아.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니?
저는 그래도 고소한 맛을 느끼려면은
음.
새꼬시?
두꺼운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두꺼운 거. 횟집 하면 보통 매운탕이 서비스 나온다 생각을 하잖아요.
어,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생각하는데 전어는 뼈 자체가 그냥 뼈째 썰던가 그냥 뼈 자체가 워낙 잔잔하기 때문에 이걸 우려봐야 매운탕 거리도 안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구이가 나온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꽃게탕 너무 좋아하는데 국물도 좋고 시원한 물도 좋은데 살이 없는 게 아니라 나는 이게 먹기가 좀 상그러워가지고 잘 안 먹거든요. 맛있어요. 맛있는데 <laughs>
괜찮지?
야, 살 많아. 아, 대박이다, 야.
네, 빡빡 차 있어.
어, 진짜 대박이다.
유익하셨다면 한번 영상 해주십시오. 아이, 좋네요.